제레온 한판 가겠습니다. 음.
그대의 영혼에 충성을 맹세하라.
길거리에서 마주치기 싫게 생겼다고요? 나름 근데 귀요미 포인트가 좀 있는데, 나름 귀요미 포인트가 좀 있는 편인데, 고양이 손, 개의 코, 슈퍼 샤이, 빛나는 눈, 그리고 판타지에서 가져온 듯한 럭셔리한 검. 어제 길에서 본 취객 같다고요? 요즘 취객분들은 저런 패션을 입고 다닙니까? 야, 대한민국 좀 쉽지 않네. 요즘 취객분들 뭐 어디 뭐 코스프레 대회 갔다 왔어? 나 딜탱 갈 거라고 그냥 말해주는 것 뿐이야. 응?
복식은 철저히.
그래 그래 벨저야, 응? 너가 그렇게 나를 존경한다면서. 그거 아시나요? 제레온 평타는 최대 사거리에서 기상후 쓰면은 웬만한 근캐는 거의 다 이깁니다. 벨저야! <laughs> 아니 만나면 반갑다고 인사를 해야지 이놈아. 어? 아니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? 궁 두 개? 벨저 그리고 중국인, 아 이, 이 루시. 어. 자, 모든 희생은 명예로울 것이다. 가봐야지 이제. 자, 오버로드 가자. 영어를 갈겠다. 내가 안 보이니? 루시아? 루시아, 내가 안 보여? 루시아, 옆에서 까미유의 비명소리가 들리지 않니? <laughs> 까미유 서러워서 눈물 줄줄 흘리는 중. 야, 나한테 원딜 다 했는데 뭐 되나? 트루퍼야, 한 번 도와주셈. 두 번 도와주셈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조심하긴 해야 돼. 트위치가 약간 어? 외교 문제가 좀 그 제재를 잘 하더라고요 보니까. 어? 너 그런 단어 썼어? 약간 바로 제재하던데.
잠시만 제 앞에 와주시겠어요? 왜 날 부르시죠? 원하는 게 있나요?
아니 로열가드 바로 깨지는 거지? 아니 기술 문제 있어? 야 임마 야 임마! <laughs> 야 쟤, 쟤 스펠을 왜 안 깨져? 어? 아니 부채 잘못 잡아가지고 루시 스펠도 한번 깨져주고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 밸런스가 왜 안 맞냐? 어딜 들어오냐 이 녀석아. 어딜 자꾸 들어와. 와, 제이군 여기까지? 한 번만요 제 켈리 못 본 척 해주십시오. 한 번만요 까비우님 그냥 죽어주십시오. 아니 티도핑도 했잖아요. 그냥 이 갸륵한 마음을 한번 세알려 줘가지고 어? 한번 죽어줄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거? 아니 이 자식 심지어 일 티 극공 까미유였네? 이거는 내가 참을 수가 없다. 제가 홧김에 삼 티를 가긴 했는데 지금이라도 바로 잡겠습니다. 이 장 올려서 지금이라도 바로 잡겠습니다 제가. 아니 왜 이래? <laughs> 아 진짜. 아 삼 티 가지 말걸. 아, 저, 아 저거 돈 아껴가지고 다른 거 샀어야 됐는데 어? 아니 투자 잘못했네. 어? 아니 삼성전자 사야 됐는데 딴 거 샀네. 아 진짜. 내 실수라고? 멍청하고 어리석은 내 실수라고? 제레온아? 아무리 그게 팩트여도 그런 말은 좀 심한 거 아닌가? 좀 돌려 말할 수 있는 거잖아. 너 T야? 어? 할아버지 T세요 혹시? 아니 <laughs> 젊은이 자식, 너 엠지야? 이니시를 왜 이렇게 걸어? 아니 미치겠네. <laughs> 만개하거라. <laughs> 얌마 얌마 얌마, 노인 공경해야지.
잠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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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요. 그만, 그만 때려. 그만 때려. 너무 아파서 그래. 야, 제 케이를 왜 저기서 나오냐?
영혼을 걸겠다. 영광. 잘 가시오.
아, 남자의 등의 상처는 수치! 아, 이거 아닌데. 조로야, 이 자식아. 등의 상처가 왜 수치야? 씨. 도망갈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인데, 어? 등의 상처가 왜 수치냐고. 뭔 보상이요, 어?
모든 희생은 명예로울 것이다.
야, 전판은 몰라도 이번 판은 제레온 할아버지 몸도 안 좋은데 열심히 하고 있어. 인정, 인정 버튼 눌러주세요. 어? 제레온 할아버지 시점을 보고 계셨던 여러분들은 인정 버튼 눌러주세요. 응? 나이 들었으면 애들 거 그만 뺏어 먹으라고요? 아니, 오히려 더 노인 우대를 막, 어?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쟤네는 짱짱하잖아, 어? 야, 제이를 막을 수가 없는데? 아니, 제이가 그냥 E키 딸깍 한번 누르면은 <laughs> 우리 팀 그냥, 그냥, 어? 그거 돼버리는데, 이거? 진짜 갔는데, 이거? 어떻게 해? 아니, 이거, 야, 제이가 그냥 E키 딸깍 누르면은 우리 그냥 간다니까?
패배를 잊지 마.
제이는 실력이 없는데 E키 딸깍으로 날먹한다 이 말인가요? 아니요, 그런 말은 아니고, 어? 아니, 딸깍이 힘든 거거든, 어? 그 딸깍 한 번이, 어? 그 어려운 거거든, 그게. 나는 그 딸깍 한 번을 못 해가지고, 어? 그게 안 되더라고. 응?